또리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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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리리 또리리리 또리리리 또리리리리리 또리리리리리 또리리리 또리리리 또리라리라 와, 이게 뭐야? 이거 숨 막혀 죽을 수도 있어요? 이거 숨 막히는 게이지도 있나? 어, 숨 막힌다, 숨 막힌다, 숨 막힌다, 숨 막힌다.
Make him stay, Murph. Don't let me leave, Murph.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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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쟤 왜, 왜 죽고 지랄이야?
왜 죽었어요?
익사했는데?
자, 오케이.
저 앞에 보급 떨어져요. 삼십.
아니, 내가 몰라. <laughs> 아니, 살, 아니, 숨 쉬어가지고 들어가면 살 줄 알았어. 아, 이거는 내가 너무, 아니, 내가 배린이가 돼버려서. <laughs>